자, 심경 변화 문제입니다. 단순한 심경, 단순한 분위기 문제는 후반부 3분의 1, 후반부 한 두세 문장만 읽으면 끝나는데 이렇게 변화 문제는 먼저 초반부 갔다가 우리 후반부가 아니라 선택지로 간 다음 다시 마지막 후반부로 올라오는 이 과정을 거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초반부에서 분위기가 이러네, 심경이 이럴 것 같네 하는 부분을 찾은 다음 선택지로 내려가시는 게 두 번째고 선택지에서 좁힌 다음 다시 후반부 한두 문장, 두세 문장. 됐죠? 자, 그럼 가 보면 첫 번째 문장에서 이 부분이요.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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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얘기를 해놓고 자, 미스 베이커 씨, 진의 피아노 선생님인 이분께서 말을 했는데 강조를 했는데 with a troubled look. 이게 사실 공식 해설지를 보면 뭔가 걱정 어린 표정으로 이렇게 의역이 좀 돼 있는데요. 아니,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걱정 어린 표정이라고 의역을 했겠어요? 그냥 문제가 있는 얼굴로 이랬겠죠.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마이너스 이런 것만 잡았으면 된다고요. 그런데 선택지 갔더니 마이너스라고 할 만한 부분이 1번과 3번밖에 없습니다. 걱정, 자, angry, 화가 나는 혹은 worried, 걱정하는 이렇게요. 그런데 뒤에서 보겠지만 오답이 2번으로 약 한 8, 9% 정도 갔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보기에 우리 제자님들이 indifferent라는 단어를 몰랐던 겁니다. 아, 아직 수능 아니니까요. 외웁시다. different는 다른 이란 뜻이지만 당연히 indifferent 하게 되면 이제 뭔가 무관심한, 아무런 생각이 없는, 마음이 없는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알겠죠? 다르지 않은 아닙니다. 무관심한. 근데 무관심한 거 아니잖아요. 지금 troubled look이었는데. 됐죠? 그 다음 4번에 pleased 기쁜 거 아니었고요. alarmed 이런 뭔가 경고하는 이런 뜻이죠. 이것도 아니었고요. 그러면 이제 후반부 한두 문장으로 가서 사실 jealous 질투하는 건지 아니면 satisfied 만족하게 된 건지. 그런데 사실 심경의 변화를 일으켰기 때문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간다는 건 너무나 명확한 사실이죠. 확인은 해봐야 되겠지만 3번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마지막 한두 문장에서 이 두 부분이요. A smile, 미소가 막 세어져 나왔고요. 그것이 성공이었고요. 이런 단어들만 쫓아가도 플러스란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 예상한 것처럼 정답은 3번인데요. 아, 또 우리 제자님들 grateful 이란 단어 또 몰랐을 것 같네요. 감사해야 하는 이란 뜻입니다. 자, 여기서 참고적으로 조심할 건요. 여기 때문에, 이 단어 때문에 2번을 간 친구들이라면 여기서 선생님의 심경 변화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감사해야 한다라는 뭐 말은 문맥상 좀 맞지가 않았을 것 같네요. 자, 이 문제 틀린 친구들은 아마도 단어 때문에 많이 틀렸을 테니까요. 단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